안녕하세요. 나리수TV. 어, 오늘 나눠볼 이야기는 책인데요. 이 책입니다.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자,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는 사실은 출간된 지는 이제 오래됐죠. 제, 이게 그 제 기억에, 아마 제 기억이 맞다면 제가 대학교 다니던 시절에 이제 베스트셀러였던 걸로 이제 생각이 되는데요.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는 어떤 뭐랄까, 어, 어른을 위한, 어른을 위한 우화라고 할 수 있죠. 어른을 위한 우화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그렇게 책이 두껍지 않고 내용 자체는 상당히 단순합니다. 상당히 단순해서 일단 내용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뭐 조그만한 어떤 쥐 두 마리와 인간 두 명, 두 쪽, 소, 아주 작은 쥐 크기의 인간 두 명과 쥐 두 마리가 있는데, 같이 이제 넷이서 사이좋, 그러니까 결국 인간이라고 표현을 하였으나 그냥 쥐 네 마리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일단 편의상 그냥 쥐 네 마리라고 하죠. 쥐 네 마리가 있는데 쉽게 얘기하면은, 근데 이제 쥐가 되다 보니까 치즈를 먹고 살잖아요. 근데 치즈를 어떠한 창고에 들어가서 이제 이렇게 먹고 살다가 갑자기 치즈가 이제 사라져서, 사라져서 쥐 두 마리는 상당히 이제 빠르게 다른 치즈를 찾으러 가고, 남은 쥐 두 마리, 사실 이제 조그마한 쥐 크기의 인간이라고 하는데, 어찌되었건 그러니까 어쨌든 일단은 인간이 조금 더 어리석게 나오는 거죠, 우화에서. 근데 이제 편의상 아까 말씀드렸던 쥐 네 마리라고 보고, 사실 이제 조그마한 뭐 치즈 인-, 먹는 인간은, 어, 인간이긴 한데 결국 이제 쥐를 상정한다 볼 것 같으면은, 그래서 남은 두 마리의 쥐는 미처 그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 창고에 다시 치즈가 쌓이길 바라면서 기다리다가 한 명이 결국에는 새로운 치즈를 찾아 떠나고 한 명은 끝까지 남아있는 뭐 그러한 이제 이야기가 돼요. 그런데 이제 쉽게 새로운 치즈를 찾으러 떠나지 못하는 이유는 그 길을 떠나는 경로가, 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즉 다시 말해서 미로 속을 헤매다가 미로 속을 헤매다가 더 이상 치-, 새로운 치즈를 찾지 못할, 못하고서 죽을 수도 있는 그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차마 그것을 떠나지 못하고 기존에 자기가 있었던 안락한 어떠한 그 치즈가 늘 있어왔던 창고에서 원래 이곳은 치즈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없어졌기 때문에, 그런데 결과적으로 다시 치즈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남아있는 그러한 어떠한, 어, 한 이제 그 바로 출발하지 못한 두 마리의 쥐는 바로 그러한 어떠한 어리석은 판단을 하는 그러한 것을 이제 풍자하고, 내용은 지금 말씀드린 그게 전부입니다. 전부인데, 이제 물론 그러한 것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작가가 재미나게 글을 썼죠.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사실은 어떠한 경영 전략 관련 그러한 도서로서 그러한 관련 이제 자기 개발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즉 다시 말해서 어, 어떠한 사업을 한다던가 뭐 어떠한 이제 돈을 버는 일을 할 때 어쨌든 우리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경제 활동을 하면서 시시각각 변하는 변화의 상황 속에서 어떠한 의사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사실 이를테면 우리가 예전에 안정적으로 돈을 벌 수 있게 해주었던 그 어떠한 한 가지 어, 쉽게 얘기해서 나한테 이제 현금이 막 들어오는 일종의 캐시 카우가 되어주는 그러한 어떠한 그, 어, 그 어떤 음, 사업 모델이 있다라고 했을 때 그 사업 모델이 과연 앞으로의 변화된 시대에도 들어맞을 것인가를 경영자로서는 늘 판단을 해야죠. 그래서 그것이 잘 들어맞지 않는다라고 생각이 되었을 때에는 바로 새로운 모델을 찾아 떠나가야 되는데, 문제는 그 새로운 모델을 찾아서 내가 새 사업을 했을 때 혹은 기존의 사업을 그렇게 획기적으로 변화시켰을 때 그것이 과연 시장에서 먹혀들 들 것인가 하는 두려움 때문에 그 어떠한 변화에 재빠르게 대처하지 못하고, 아, 기존에 내가 했던 것이 계속 그냥 앞으로도 나를 위한 캐시 카우, 즉 현금이 벌어지는 좋은 사업으로 남아있을 거야 라고 합리화를 하면서 이 창고에 있는 치즈는 어느덧 다 사라졌는데 그것을 인정하지 못한 채 risk taking 하면서 새로운 치즈를 찾아 떠나는 그러한 결단을 내리지 못한 채 우유부단해하는 그러한 모습은 어, 그 바람직하지 못하다라는 그런 이제 깨달음을 주는 거죠. 근데 사실 제가 이 책이 이제 베스트셀러로 됐을 때가 처음에는, 그때는 이제 제가 대학생 때로 기억을 하는데, 대학생 때는 어 이제 사회생활, 대학생은 이제 학생이니까 사회생활 경험은 없죠. 그러니까 이제 아 어, 그냥 굉장히 단순하게 막연하게 이제 어 이거 뭐 당연한 거 아니야? 뭐 저기 그 어 이러한 책들도 베스트셀러가 될 수 있구나. 참 쉽게 쓰여진 베스트셀러인 것 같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사실은 이 당연한 이야기가 이제 직접 자기가 사회에 나와서 어떠한 경제 활동을 하다 보면은 늘 이제 생각을 떠올리게 되는 거죠. 아, 내 그 많던 치즈는 누가 다 먹었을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인데 어찌되었건 그 의문이 자꾸 드는 거죠. 혹은 내가 지금 이 변화를 어, 직시하지 못하는 것은 치즈가 사라지고 있는 창고에 내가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려 하는 모습이지 않을까를 계속 돌이켜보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책이 그때 나한테 주었던 교훈이나 이러한 것들을 계속 떠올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쨌든 제가 최근에 이 책을 이제 다 읽어봤었는데요. 이제 전자책으로 읽었는데요. 핸드폰으로. 어, 어쨌든 일단은 책에서 이제 볼만한 어떠한 내용을 살짝 이제 발췌를 한 부분을 살짝 일단 읽어보겠습니다.
생쥐들은 사태를 지나치게 분석하지 않았다. 즉 다시 말해서 기존에 있던 창고에 치즈가 사라진 사태를 얘기하는 거죠. 그들은 너무 많고 복잡한 생각에 눌려 행동을 미루는 법이 없었다. 어, 이제 이 작가는 이러한 판단을 옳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생쥐에게는 문제와 해결책이 모두 간단했다. C창고의 상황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들 자신도 변하기로 결정한 것이다. 이렇게 되고, 느지막한 시간에 햄과 허는 뒤뚱거리며 C창고에 도착했다. 햄과 허가 이제 생쥐가 아니라 아까 말했던 조그만한 생쥐 크기의 인간입니다. 아까 저는 편의상 쥐 네 마리라고 하긴 했으나 어찌되었건 이 책의 이제 햄과 허는 생쥐처럼 치즈 먹고 사는 아주 조그만한 인간이죠. 그런데 당연히 있어야 할 치즈가 보이지 않았다. 매일 조금씩 일어나고 있는 변화를 주의 깊게 관찰하지 않았던 그들은 눈앞에 벌어진 현실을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다. 이게 웬일이야? 치즈가 사라졌어. 햄이 외쳤다. 치즈가 없다고, 치즈가. 이렇게 되는 거죠. 계속해서 소리를 질러댔지만 허망한 메아리만 되돌아올 뿐 치즈는 돌아오지 않았다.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마침내 그는 두 손에 허, 두 손을 허리에 얹고 시뻘개진 얼굴로 화를 내기 시작했다. 어떻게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지? 이렇게 되는데, 그 사실은 이제 이러한 부분들, 그러니까 즉 내가 믿고 있었던 이러한 부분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아주 쉽게 얘기해서 뭐 아주 단순한 예를 들자면은 사실은 뭐 이를테면 뭐 자동차의 이제 내비게이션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그것이 좋은 어떠한 돈을 벌어주는 사업 아이템이 됐었죠. 근데 어쨌거나 스마트폰이 발명됨으로써 이제 내비게이션을 따로 이제 쓰기보다는 스마트폰으로 다운을 받아버리게 되니까 무료로. 그러니까 이제 그 내비게이션 사업은 갑자기 이제 사라져버리는, 치즈가 사라져버리는 이러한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결국에는 그것이 우리가 남 일일 때는 음, 그런가 보다 할 수 있지만 내가 만약 그러한 것과 관련된 일을 했다라고 할 것 같으면은 그것이 사실은 내, 내가 먹고 살고 내 가족이 먹고 사는 중요한 하나의 어떠한 그, 이, 어, 그 자원이 될 수 있었는데 그 자원이 깔끔하게 사라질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어쨌든 싫든 좋든 간에 변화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고 그 변화는 누구나가 다 맞닥뜨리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은 인간은 누구나가 다 변화가 두려운데, 문제는 이제 사회에 나와서 경제활동을 하다 보면은 그 여러 가지 어떤 기술 혁신이라던가 여러 가지 이제 계속되는 이러한 변화들이, 그러한 변화들이 우리 삶을 시시각각 때로는 더 좋은 어떠한 혜택을 주기도 하지만 때로는 나를 굉장히 어, 위협에, 당황스러울 정도로 위협에 빠뜨리는 그러한 상황들이 많이 이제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누구에게나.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이제 인간은 그러한 시대 상황이 변한다는 걸 너무도 잘 알기 때문에 어떠한 근원적 두려움이나 어떠한 본질적 어떠한 불안감을 내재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어쨌든 거기에 우리는 최대한 변화를 적응해서 살아가야 되는데, 지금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는 이러한 변화가 두렵다라고 해서 마치 눈을 감아버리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혹 어찌되었건 내 생활을 유지해주는 이러한 자원은 영원히 남아있을 거라, 거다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은 사실은 상, 상당히 신기루일 수 있고, 지금 이 치즈가 사라졌을 때 재빠르게 행동을 옮긴 쥐하고는 달리 계속 화를 내면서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어, 그 새로운 어떠한 치즈를 얻어내지도 못한 채 그렇게 헛된 시간을 낭비할 수 있다. 거기에서의 시간 낭비는 사실은 생존 가능성을 약화시키는 형태가 되니까요. 그러한 측면에서 본다라고 할 것 같으면 우리는 시시각각, 시시각각 이 치즈가 정말 이 창고에 여전히 남아있는 것인지 우리는 점검하고 체크할 수밖에 없죠. 요즘같이 더더욱 더 변화가 급변해진 시대에는, 그리고 지금 같은 시대에는 사실은 예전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뭐 한 가지 기술만 있으면은 먹고 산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지만, 요즘에는 어떠한 것이 사실은 그 더더군다나 지금은 변화의 시대를 어, 눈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로 생존 가능성을 어, 담보하기 위해서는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의 책처럼 우리는 계속 우리의 치즈를 점검해야 되고, 그것을, 그것이 사라졌을 때 깔끔하게 이 두려움을 극복하고 새로운 치즈를 찾아 떠나는 그러한 선택을 해야 한다라는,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철새가 날아가는 그것은 사실은 철새가 날아가다가 지쳐서 죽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사고도, 사고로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철새가 철마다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새에게 있어서는 상당한 어떠한 스트레스가 따르는, 동반하는 결단인데, 가만히 있으면은 무조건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얼어 죽는 거겠죠. 그러니까 덜 죽을 가능성으로서 다른 따뜻한 지역으로 갔다가 또 거기가 추워지면 따뜻한 지역으로 오고 하는 그러한 것이 이제 철새의 숙명이 될 텐데, 우리들도 이 변화를 인정을 하고 과감하게 그 도전을 하는 그것이, 그것이 꼭 언제나 좋은 결과를 담보하는지는 알 수는 없죠. 그러나 가만히 있으면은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나마도 살 가능성이 있는 그러한 선택을 이제 하게 되는 것인데, 사실은 그러한 측면에서 보자면은 삶이 다소 음, 그 너무 이제 좀 야속할 수도 있고 뭔가 이제 좀 음, 어, 그런 부분들이 이제 삶의 어떠한 무게를 느끼게 만들고 굉장히 이제 찬 바람처럼 다가오는 그러한 부분이 되겠지만, 어쨌거나 그것은 사실은 뭐 누구에게나 이 세상에 태어난 누구에게나 피할 수 없는 숙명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우리는 과감하게 새로운 치즈를 찾아 떠나는 그러한 선택을 하지 않을 수 없다. 가만히 있으면 결국 어, 그 생존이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어, 더더군다나 요즘 같은 변화를 앞둔 시대에는 어, 우리가 어, 항상 기억해야 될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 도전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어, 어떠한 행운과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면서.